네, 안녕하세요. 네, 집하는 형입니다. 서울시 강서구 발산동에 나와 있습니다. 오 호선 발산역까지 도보 삼십 초만 가능한 역세권 현장이고요. 구억대로 형성되어 있는 현장이 지금 이억 이천 할인해서 육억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전세대 아파트 등기고요. 총 한 개동 십육 층 건물의 사십육 세대 현장입니다. 자수식 지하주차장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. 역세권까지 있어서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습니다. 내돈내산 현금 육천만 원, 계약금 십 퍼센트만 있으면은 투자와 실거주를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볼 수 있는데요. 그럼 전실 현관부터 만나볼게요. 네, 지금 전실 현관으로 올라와 있습니다. 한 층에 총 세 세대고요. 먼저 전실 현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네, 오른쪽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총 세 칸 잘 들어가 있고요. 자, 왼쪽에 실크벽지 마감 처리 잘 해놨습니다. 일각수도 스위치도 이쪽 잘 들어가 있고요. 중문은 슬라이딩 중문입니다. 안쪽 들어오실게요. 들어오시자마자 수납 공간도 이렇게 짜놨으니까요. 이런 부분도 괜찮은 것 같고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 사이즈는 삼천이백팔십 나오는 거실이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소파는 사 인 정도 소파가까지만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. 실크벽지 마감 처리 잘 해놨네요. 반대쪽엔 조금 아쉽습니다. 티비 아트월 자리가 우드톤 좀 고급스럽게 해놨는데 폭이 좁다 보니까 대형 티비까지는 들어가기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한 오십 인 정도, 육십 인 정도만 들어가면 될 것 같고요. 천장에는 엘지 브랜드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 순환기 어, 잘 넣어드렸습니다. 확장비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다 기본 옵션입니다. 통창 개방감 너무나 좋고요. 자, 반대편에 보시게 되면은 네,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 주방으로 잘 되어 있어요. 식탁 자리는 여기에 사 인 식탁까지 딱 두시면 될 것 같고요. 냉장고 자리에 이렇게 삼 단 냉장고 또는 양문형 냉장고와 스탠딩 김치 냉장고까지 들어갈 공간 다 확보되어 있고요. 그리고 싱크대 깊숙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. 이런 부분도 괜찮잖아요. 자, 요리하실 때는 삼 구 전기 쿡탑 이용 가능합니다. 이런 거 보세요. 타일 마감 처리를 한 면으로 잘 해놨습니다. 같이 했기 때문에 통일감 좋고요. 좀 더 때가 안 탈 것 같이 예상되고요. 다용도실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다용도실은 주방 옆에 있습니다. 세탁기 건조기에 이렇게 세로 직렬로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. 사이즈 괜찮게 잘 빠져 있고 환기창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. 자, 이제 첫 번째 안방 가보실게요. 네, 첫 번째 안방입니다. 첫 번째 안방 사이즈는 삼천오백팔십 나옵니다. 안방 사이즈도 잘 빠져 있고요. 안방에도 거실과 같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으면서 개방감 또 좋은 통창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쪽에 뭘까요? 이쪽에 안쪽에는 파우더룸 공간입니다. 이렇게 시스템장 짜서서 옷도 가능하지만 개인적으로는 화장대 파우더룸 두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자, 부부 욕실입니다. 부부 욕실도 타일 마감 처리 고급스럽게 잘 해놨고요. 선반부터 해서 수건장까지 널찍한 부부 욕실이었습니다. 자, 두 번째 방은 현관 옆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싱글 침대 들어가고도 책상 공간도 있습니다. 다만 조금 아쉽게는 집이 약간 꺾였다는 게 이 타입은 꺾였어요. 하지만 다른 타입도 반듯한 타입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구조가 조금 더 저렴합니다. 네, 자, 세 번째 방 가보실게요.
네, 세 번째 방입니다. 세 번째 방 사이즈는 삼천백칠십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그래도 여기 방들은 다 삼천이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방들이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성별 다른 분들도 쓸 수 있다는 게 좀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또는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나 서재방, 컴퓨터방 해도 될 것 같고요. 자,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 잘 빠져 있습니다. 환기창 크게 잘 들어가는 모습이고요. 전체적으로 회색 그레이톤, 해바라기 샤워기, 수건장, 선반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네요. 네, 이상으로 서울시 강서구 발산동에 있는 현장이었어요. 오 호선 발산역까지 도보 삼십 초면 가능한 초역세권 현장이고요. 총 한 개동 십육 층 건물의 사십육 세대 현장입니다. 분양가 구억에서 육억대로 떨어졌습니다. 이억 이천만 원 할인된 점입니다. 자, 미분양 아파트고요. 가장 제일 좋은 점은 적은 현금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아직 있다는 겁니다. 계약금 십 퍼센트 육천만 원만 있으면 투자도 할 수 있고요. 실거주도 할 수 있습니다. 십 퍼센트 계약금만 있으면 중도금 무이자 구십 퍼센트 잔금 대출이 전액 대출 나옵니다. 영상번호 전화 주시면요, 여러 타입 구경 한번 해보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. 네, 고맙습니다.